안녕하세요. 한국다양성연구소 김지학입니다. 병무청에서 올린 군대 홍보 영상 혹시 보셨나요? 친구들끼리 모여서 군대를 아직 가지 않은 친구가 군대에 있는 친구에게 뭐 상담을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뭐 내가 살을 빼가지고 현역을 내 자존심상 갔다 왔다 그랬더니, 야 그래 네 성격상 현역은 갔다 와야 남자답다라고 하고 다니겠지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가장 논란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뉴스나 다른 컨텐츠들을 보시더라도 이것이 사회복무요원을 차별하고 비하했다 이런 이야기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도 맞습니다. 현역과 사회복무요원을 나눠서 남자답지 못한 사람과 남자다운 사람을 나눴기 때문에 또 정상과 비정상을 나눈 것으로 들리고 비하적인 표현으로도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더 나아가야 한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저는 남성성과 애국심을 누가 강요하고 있고 이것이 누구에게 억압이 되는가, 나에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까지 생각을 잘 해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더 살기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군대입니다. 우리는 징병제라는 제도를 가지고 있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국가는 시민을 안전하게 지켜야 되고 생명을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군가를 죽여야 될지도 모르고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 군대라는 곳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용인하고 그럴 수 있다라고 여기는 이유는 우리가 아직 전쟁 중이라는 겁니다. 휴전 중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군대라는 공권력을 인정하고 나도 그것의 부분이 되는 것을 인정하고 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 또는 폭력적이다, 무섭다라고 이야기조차 하지 못하는 사회를 만들어놨죠. 그것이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애국카드고 하나는 남자카드입니다. 군대가 무섭다, 싫다, 부적절하다, 폭력적이다 라고 얘기하면 남자가 아니네, 찌질하네, 쪼잔하네, 남자라면 갔다 와야 돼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애국자가 아니네, 매국노네, 너 외국에서 쳐들어오면 총 안 들 거야, 이런 식의 반응을 통해서 군대에 대한 이야기 자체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비난의 화살을 오히려 여성에게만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는 누가 나를 착취하고 있으며 그에 대한 이야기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느냐를 정확히 파악하고 제대로 된 대상에게 정확한 문제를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라 라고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징병제를 지금 인정하고 이해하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누구나 노동을 하면 최소한 받아야 되는 임금을 우리는 최저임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저임금도 지금 한국의 군대는 주고 있지 않죠. 그런데 이 영상의 홍보물에서는 뭐라 했어요? 야, 월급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적금을 부으면서까지 돈을 모으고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최저임금도 주지 않으면서 아주 위험한 노동을 시키고 착취를 하면서 영상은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철책선에서 본 군인들의 모습이 가슴이 뜨거워져가지고 내가 국가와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현역으로 입대를 해야만 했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가족과 여성을 어떻게 묘사했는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얘기를 했을 때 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진이 있었죠. 아빠와 아들은 음식을 기다리고 식탁에 앉아있고 엄마가 음식을 가져옵니다. 이게 이 남성이 바라는 가족의 모습을 상상하게끔 만드는 것이고 그 안에 여성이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사노동을 전담하는 여성을 가정한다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남성은 임금노동을 전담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가부장제 자본주의 사회가 남성에게 강요하는 남성성이 남성을 착취의 구조 속에서 내가 그 상황을 버티고 유지시킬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고착화시킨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절대 남성이 여성에게 성차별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가부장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만드는 남성성이라는 것이 남성에게 억압적이라는 걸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성에게 성차별을 받는다고 하면 여성이 적이 됩니다. 하지만 가부장제 자본주의 사회가 남성성이라는 것으로 남성을 억압하고 착취한다고 하면 가부장제와 자본주의 사회가 내가 질문하고 도전해야 되고 저항해야 되고 싸워야 되는 그 대상이라는 걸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남자가 여자보다 일하는 시간이 길다든지 산업재해를 당할 확률이 더 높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이 노동 문제가 과연 여성들이 나를 그런 상황에 넣는 것이냐 정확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본가들이 노동자들을 마음껏 착취할 수 있고 국가가 제대로 개입하지 않음으로써 내가 이런 상황 속에 놓이게 되는구나. 그리고 나는 남자란 이름으로 아빠라는 이름으로 버티게끔 만들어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분석하고 그 문제를 우리에게 주는 사람들과 싸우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